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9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우리 하나님의 성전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7절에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그곳에서 매매하는 사람들, 즉 돈 바꾸거나 어떤 재물, 양이나 이제 비둘기 이런 재물들을 돈 주고 팔고 사고 하는 문제를 지적하시면서 분노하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좋은 물건을 갖다가 파는 것도 아니고 참으로 허물 많은 그런 것을 갖다 비싼 값으로 파는 그런 착취 행위들 뿐만 아니라 또 그곳에서 갖은 이권 다툼, 인간의 소유욕을 채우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오늘날도 교회를 이용해서 돈을 벌고자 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물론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교회에 유익을 주면서 정당한 수익을 얻는 것은 참으로 바람직합니다. 하지만은 그것이 아니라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거나 또한 이제 그것을 통해서 이권을 취하고자 하나님의 신령한 모습을 잃어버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큰 죄악이 됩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바로 기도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이득을 얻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기도하고 복을 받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들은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나와서 기도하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 교회라는 것을 알고 늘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기를 힘쓰고 기도로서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있는 곳, 또 주께서 주야로 보고 계신 아름다운 교회, 우리가 섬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교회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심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보혈의 피를 받아들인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인 줄 믿사오니 우리 창신교회 또 한국교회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기에 즐거워하고 기도로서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